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부르실 찬송가는 325장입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를 이 예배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 시작을 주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성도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소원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세계 경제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계속해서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로 인해 많은 아버지 나라의 경제가 흔들리고 있고 사회적인 불안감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쟁은 속히 끝나게 하시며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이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와 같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귀한 열매로 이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난은 결국 끝납니다. 고난은 결국 끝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사도 베드로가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죠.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나고 싶지 않고 겪고 싶지 않은 것이 바로 이 고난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이 크고 작은 고난을 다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도 있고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말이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전에서는 괴로움과 어려움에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즉 고난은 여러분을 괴롭게 하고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그 무엇, 그 문제가 바로 고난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인간관계 때문에 마음이 괴롭다면 여러분은 그 인간관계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돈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괴롭고 어렵다면 여러분은 돈으로 고난을 받고 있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괴롭고 어려움을 만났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겪어야 하는 고난이 있고 피해야 하는 고난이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피해야 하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어떤 살인이나 분쟁, 사람들과의 관계, 다른 사람을 어렵게 하는 것, 이러한 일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고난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악한 것, 즉 죄와 관련된 고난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일은 일어나서도 안 되고 겪어서도 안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고난이 있습니다. 무슨 고난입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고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고난은 사전에서 정의하는 고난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한 고난은요, 13절을 보니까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6절은요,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전에서 정의할 때는 괴롭고 어려운 것을 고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오히려 그 반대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막 웃고 있으면, 즐거워하고 있으면 사람들은 그 사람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할 겁니다. 혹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당당하면 아, 저 사람은 큰 고난을 겪은 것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사도 베드로가 고난 중에도 즐거워하고 당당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을 지키기 위한 고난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시험이라고 할 때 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무엇인가를 태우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 원문에서 보니까 이 불의 의미는 태우기는 태우는데 무엇인가를 없애기 위한 목적을 담고 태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금을 만드는 과정을 보면 금이 박힌 돌을 부수게 되죠. 맨 처음에 발견을 하면 그 다음에 돌은 버리게 되고 불은 엄청난 높은 불로 계속해서 열을 가합니다. 한 이틀 3일 정도 열을 가하면 순도가 한 95% 이상이 되는 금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을 단순히 어렵게 하고 여러분을 단순히 힘들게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우리가 순금으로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불이 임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부끄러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겪는 이 고난은 결국 우리를 순금처럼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기 23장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욥이라고 하는 인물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소유와 가족을 잃고 친한 친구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정말 엄청난 고난의 시간을 겪었죠. 우리는 제3자의 입장에서 보고 성경을 통해서 이 결과를 다 알기 때문에 아, 정말 힘들겠구나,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만약 욥과 같은 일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난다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욥과 같은 고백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사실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하는 보장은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도 우리 주님이 이미 고난을 받은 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의 고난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고통, 그 말도 안 되는 고난의 시간을 묵묵히 걸어가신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고난을 입은 그리스도인들도 마음의 갑옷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흔들리지 말라는 이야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고난의 문제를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이 고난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하는데 3년, 5년, 10년 열심히 일을 하고 사업을 하시는데 열심히 무엇인가 일을 하셨는데 그 미래에도 더 나아질 것이라고 하는 보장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루하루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이, 수능을 앞둔 학생들이 수능 며칠 남았다라고 하는 그 디데이를 걸면서 계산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끝나기를 바라는 겁니다. 3년만 버티면 이 공부를 마치고 이제는 나는 쉴 수 있다, 나는 자유다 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고 버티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겪는 고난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고난이 끝나는 시기를 두 가지로 표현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라고 하는 표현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라는 것입니다. 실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경험하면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는 소망을 발견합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는 얻게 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서 은혜를 경험하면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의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의탁하다라고 하는 말은 성경 원문으로 보니까 믿습니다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것입니다. 왜 믿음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맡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한 고난의 목적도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당장 눈앞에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모든 자들은 모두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인내할 수 있고 그래야 견딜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서의 고난입니까? 아니면 믿음을 지키기 위한 고난입니까? 물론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핍박이 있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다고 해서 우리가 벌금을 낸다든지 우리를 누가 잡아간다든지 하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보이지 않는 방법으로 우리의 영혼을 공격하고 우리의 영혼을 어렵게 하는 고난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왜곡하는 사상과 이념, 그리고 포스트 모더니즘과 종교다원주의 사상 등 다양한 우리도 모르게 영향받고 있는 다양한 영적인 공격들이 있고 우리의 영혼들이 그 고난을 겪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의 고난은 이 육체적인 고난보다 영혼의 고난이 더 심각한 것을 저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육체적인 고난이 없으면 우리의 영혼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크게 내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고 있으면 이것이 고난인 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진짜 은혜와 복을 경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이 고난 가운데 있지 않도록 힘들어도 세상의 논리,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겪는 그 고난은 분명히 오늘 본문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 기쁨과 즐거움과 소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고난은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에서 고난은 결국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며 기뻐하며 즐거움을 모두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끝까지 여러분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시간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눈앞에 있는 모든 고난의 문제에 무릎 꿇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의 문제를 문제로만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여 성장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또한 기도하실 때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붙어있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자녀가 믿음의 자녀로 잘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 구별된 자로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녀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정말 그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자녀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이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함께 나눌 말씀을 붙잡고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눈앞에 있는 이 고난의 문제에 하나님 무릎 꿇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여러 가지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온 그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고난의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어려움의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 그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문제를 문제로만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믿음을 붙잡아서 하나님 믿음을 더욱더 연단하여 성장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혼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고난 중에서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께 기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 기대한 것 이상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그 가정마다 삶마다 일터마다 직장마다 하나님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과 즐거움을 하나님 모두 누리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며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혼이 그 속사람이 하나님 날로 강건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간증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내 모든 고난의 문제, 내 눈에 있는 모든 눈물 하나님이 바꿔주셨습니다라고 하는 그 은혜의 고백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아이들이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 앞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세상에 구별된 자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자녀가 아버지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예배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예배 자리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사랑으로 하나 되고 그리스도의 몸 공동체를 이루며 아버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고 성장하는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를 위해 우리 교회와 가정과 아버지 우리 영혼 우리 모든 부서들이 하나 되어 아버지 공동체를 잘 세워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시간 계속해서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아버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마다 은혜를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계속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과 모든 교역자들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 가운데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금요 기도회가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주여 축복의 언어를 주옵소서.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이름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교회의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대전중앙교회 모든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가정마다.